출입국 전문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 어, 오늘 사범 일정은 어, 고잔역에 위치한 안산 출입국을 가는데요. 어, 사실 말씀드리면 어, 중국 동포 남성분이 어, 마트에서 어, 충동적으로 어, 옆에 지나가는 사람의 엉덩이를 만져서 어, 강제추행으로 벌금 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 출입국에서는 사범심사를 진행할 때 일반 사범과 중대사범을 나누는데요. 어, 특히 일반 사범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범죄에 해당되지만 특히 중대사범의 경우에는 어, 간단히 예를 들면 어, 강제추행, 보이스피싱, 마약, 어, 그리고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을 통해서 어, 중대사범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어, 중대사범에 분류가 되면 어, 사범심사도 엄중하고요. 만약에 출국 명령을 받는다면 다른 사범보다 입국 규제가 더 길어집니다. 특히 중대사범은 기소유예만 받아도 출국 명령이 될 수 있어서 어, 중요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안산 출입국 가서 강제추행 받은 건에 대해서 사범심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사범심사를 마치고 막 나왔습니다. 아, 다행히 경고 조치 받고 계속적인 체류가 되었는데요. 어, 특히 그 강제추행은 중대사범에 속하기 때문에 어, 다른 범죄보다 더 엄중하게 봅니다. 아, 다른 분들도 법 위반으로 어, 체류에 어려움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이상은 동북삼성 행정사였습니다.